그대가 돌아서면 두 눈이 마주칠까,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대 들릴까봐 겁나. 처음 본 순간부터 내 모습이 내 가슴 울렁이게 만들었어. Baby, you're my trampoline. You make me
와!
서울이다!
양천구다! 여러분 드디어 태군이 양천구에 왔어요!
야, 잠깐만 태주야.
왜요?
야, 근데 지금 우리 6차선이잖아.
어머머머.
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TV 보고 야, 한분리 신고하는 거 아니야?
아, 한문철 변호사님한테요? 아, 시청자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이곳은요 물론 6차선 도로긴 하지만 오늘 단 하루 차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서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맞고요. 자, 바로 이 시간 여기에서 양천 구민 여러분들이 모두가 모이는 아주 큰 축제가 열린다고 합니다. 자, 우리 태군도 축제도 즐기면서 더불어서 홍보도 같이 병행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없어요. 빨리 출발해야 됩니다.
Let's go!
출발!
덜컹덜컹 달려간다 태군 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 빵빵빵빵 기적을 울리며 홍보하러 달려간다. 우와! 오늘은 형님 연령층이 다양하네요.
그러니까.
예.
야, 태주야, 시청률 잘 나오겠다.
그러니까요.
와. 오, 태주야, 뭐야 저거?
형님! 뭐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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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희 태군이에요. 와, 진짜 멋있어.
너무나 감격스러워 끝없는 가능성 중에 날 골라줘서 고마워. 나와 맞이하는 미래가 위태로울지도 몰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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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와.
하지만 눈물 가득한 감동이 있을지도 몰라. 그래도 내 손 놓지 않겠다면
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꾸.
야, 태주야. 야, 태주야, 저기 한번 가보자.
뭐야?
야.
어릴 때 생각나, 어릴 때 생각나, 어릴 때. 안녕하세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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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하!
트위스트 추면서 와!
야.
와, 아니 나 80년대 형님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두 분을 보니까 우리 딸 CD 보내야 되는데.
예. 아, 딸이에요.
진짜 딸이에요?
우리 딸 옥순이. 옥순아.
그러면 실제 진짜 따님하고 아빠예요?
컨셉.
<laughs> 여기서 뭐 하고 계셨던 거예요?
추억의 테마거리를 조성을 했어요.
어렸을 때의 그 추억.
어렸을 때. 이거 보면은 깜짝 놀랄 겁니다. 서프라이즈!
뭐야?
와.
와.
오늘은 잊고 지내던 친구에게서 전화가 왔네. 내일이.
일단 장난감 봤잖아요. 이제 어렸을 때는 장난감이지만 성인이잖아요.
그렇죠.
성인들의 장난감을 지금 공개합니다.
안 돼요. 성인들 장난. 우리 사장님.
이쪽에 가면 기가 막힌 거 있어.
성인 안 돼, 안 돼. 와, 대박이다.
와.
태주 씨 몇 년생인지 물어봐도 돼요?
90년생.
90년생. 형님!
80.
87년 형님!
87년 형님.
야.
86년 형님!
야, 친구. 친구 86 호랑이.
86. 88 스텔라!
아니 근데 목 괜찮아요?
예. 아, 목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우리 노래까지 한 소절 해야 되는데 괜찮아요?
아, 노래 이 마이크인가요?
예.
이 마이크예요.
이 마이크인가요?
예. 자, 반주는
우리 1, 2, 3, 4.
3, 4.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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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위스트 추면서 온 동네를 주름 잡았다.
하, 하, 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목청만 좋고 노래는 못하네. <laughs>
자, 여기까지. 자, 우리의 인연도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리고 이따 3시에 저희 노래 자랑하니까 홍보 좀 해주세요.
3시에 노래자랑 지금 응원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얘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혹시 노래 좀 하십니까? 좋아요, 좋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노래 잘해요? 와, 노래 잘해서 오셨구나. 오늘 또 오늘 마스코트. 오늘 여기서 뭐 하셨어요?
아, 저희 마스코트 보조 역할을 했습니다.
외국인이에요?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이야? 아, 갑자기. <laughs>
근데 발음을 조금 살짝 혓바닥을 돌리시길래.
TH 발음이 좀 있으시네.
예.
그런가요?
직접 노래를 하시러 오신 분은 좀 처음이니까 한번 들어보죠 뭐.
예.
자, 마이크 드릴게요. 자, 한번.
하나, 둘, 셋, 넷.
셋, 넷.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나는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야.
구수하게 잘하시네.
그러니까요. 그럼 홍보하시면서 오후 3시에 저 특설 무대에서 태군 노래자랑도 한다고 좀 구경 많이 오라고 홍보도 좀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네네.
예.
저희 노래자랑 공연 <laughs> 노래 아, 저
한국분 맞아요? 나보다 말을 이렇게 못한 사람이 있다고?
형보다 못해. 형보다 한국말 못해.
아, 네, 노래자랑 지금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나가면서 홍보해주고.
자, 야, 저
비가 와.
양천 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날이면 날마다 오는 태군이 아닙니다. 노래 자신 있거나 100만 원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후 3시에 뵙겠습니다.
와, 우리 태권도 선수들이다. 태권도 선수들, 태권도 발차기 가능해요? 발차기? 발차기 잘해요?
야,
와! 막 검정띠도 있고 노랑띠도 있고. 실제로 진짜 태권도 하시는 분들이에요? 와, 그러면 태권도도 알리고.
네.
와.
그럼 실제로 하는데 노란 띠네요.
네.
그럼 노란 띠면 몇 년 한 거예요?
두 달이죠.
두 달. 자, 빨간 띠.
예.
저는 거의 1년,
1년 됐고, 이제 곧 이제 심사 봐야 되겠네요.
됐고.
다음 달에 갑니다.
다음 달에.
와. 이게 태권도의 발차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야.
같이. 나도 태권도인이니까.
자, 태주야, 일단 2개월부터. 자, 2개월.
2개월부터
앞차기.
와!
오, 괜찮아요. 돌려차기 괜찮아요. 자, 이제 1년 내일 모레 심사 보는 빨간 띠.
아, 잠깐만.
자, 발차기.
갑니다. 와, 스텝 뛰어서.
와.
와! 스텝이 깔끔하잖아.
야, 턴차기 잘한다.
턴차 잘하고. 자, 이제는 내가 어쨌든 여기서 제일 제일 고수다.
자, 이제 검은 띠, 검은 띠.
뽐내기, 앞차기.
와.
와! 뽐내기, 앞차기.
와.
와! 와, 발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네.
야, 확실히, 야, 아우, 좋아요.
그러면 나도 이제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
자, 나태주 씨 한번 봐야죠. 자, 나태주, 나태주.
저, 나태주! 여러분, 3시에 놀러 오세요!
와.
여러분, 3시에 놀러 오세요!
와. 야, 태군 최초로 540도 했다.
와.
야, 그래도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태권도 선배가 또 이렇게 또 540도까지 친히 보여주고, 그죠? 자, 혹시 노래 좀 하십니까?
이런 노래 진짜 못해요.
자, 한 소절 괜찮아요.
진짜 못하는데.
자, 세명 샤워장에서.
발라드밖에 안 불러.
발라드 좋지. 우리 발라드 좋아해요. 하나, 둘, 셋, 넷.
기다려도 돼 이제 그녀를 잃는 법을 알았어. 너와 나의 사랑이 너만 슬퍼지잖아.
야,
행복해 그런 날. 이거 노래 너무 좋아. 명곡이잖아. 아, 잘하네. 박수. 역시 태권도인들은 시키면 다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요.
3시에 놀러 오세요. 3시에 놀러 오세요.
자, 100만 원 필요하신 분들 3시에 뵙겠습니다.
놀러 와요, 놀러 와요.
잠깐.
아, 진짜 멋있다.
야.
와, 아이언맨인데? 와, 그 지금 어벤져스들 다 모인 거 아니에요? 그죠? 캡틴 아메리카, 앤트맨, 스파이더맨, 아이언맨, 데드풀. 너무 멋있는데? 저희 태군 노래자랑 아세요, 어벤져스들?
저 완전 알죠.
진짜요?
네.
우리 형 상금 얼마예요?
100만 원.
아시네.
아, 저 나가고 싶었어요.
진짜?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현장 테스트 가능해요? 노래?
아, 돼요?
아, 그럼요. 자, 마이크 드시고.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어촌마을 어귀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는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와, 완급 조절. 진또배기 진또배기 와, 긁는 것까지 돼.
우리 세 마리 솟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는
잘한다.
다 같이 갑니다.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야!
잘하시는데?
아니 어디 캡틴 아메리카가 이렇게 잘해 진또배기를.
아니 오후 3시에 어찌 뭐 오늘 뭐 어떻게 회의 같은 거 없어요?
아, 지금 여기 너무 평화로워.
예.
정상회담 없대요.
네. 좋아요. 자, 그러면 오늘 오후 3시에 시간 되시면은 특설 무대로 꼭 와주시기
테스트 한번 받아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어벤져스 다 데리고.
그러니까.
데리고 와야 돼요.
예. 체험할 게 너무 많으니까 좋다. 진짜.
나 방송 타나 봐.
야, 태주야.
방송 많이
야, 태주야.
네.
태주야. 야, 여기 DJ분한테 가고 인사를 하고 부탁을 하면 홍보 많이 될 것 같다.
네. 그러니까.
가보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분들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나태주 씨. 네.
아, 반갑습니다.
나가서 나랑 싸우자는 얘기하지 마시고. 네, 태권도 무서워요. 네.
아니
나와달라고 얘기해서 제가 나가려고 하는데.
진짜요?
괜찮을까요?
아유, 좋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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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자, 이분한테 좀 아부를 좀 떨자고.
그러니까 아니 트로트 가수보다 더 트로트스럽게 옷을 입고 나오셨어.
아유, 고맙습니다.
야, 반짝이 역시.
자, 자기소개부터 일단 부탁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DJ 보고 있는 유영호라고 합니다.
와. 그럼 현재까지 DJ 경력은 몇 년 정도 되세요?
아, 한 30년 정도 됩니다.
와, 오래 하셨다.
진짜 오래 하셨네요. 아니 평소에 좀 노래를 좀 즐겨 하세요. 왜냐면 DJ분들 노래 되게 잘하시는데.
아, 노래 그냥 좋아는 하는데요.
자, 그러면 DJ분의 한번 노래 한번 들어보죠, 저희 한번 형님. 네?
지금 이 순간 여기까지입니다.
예?
박수!
여기까지만.
아니 DJ분 진짜 이렇게 밀당하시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합니다.
한 두세 소절만 더 해주세요.
저는 가사를 안 보니까 요즘 까먹을 나이가 좀 많이 와가지고.
네.
제목이 뭡니까?
제목이요? 지금 이 순간.
그거 가사 알려드리면 부를 수 있어요?
<laughs> 예, 가사 좀 불러주세요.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날 묶어왔던 사슬을 벗어 던진다.
오, 잘하신다.
지금 내게
지금 내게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확신만 있을 뿐 남은 건 이제 승리뿐. 오!
요.
고품격 지금 이 순간.
음악은 제발 틀지 마세요 DJ. 잊었던 그 거리가 생각나요 DJ.
자, 반갑습니다. 양천 거리축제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제2회로 맞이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정말 유명한 가수분들, 정말 잘생긴 가수 두 분이 와주셨습니다. 바로 태군 노래자랑의 나태주 박군 씨입니다. 박수! 자, 이분들을 위해서 제가 신청한 플레이리스트 세 번째 곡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노래, 한잔할 때마다 듣는 노래입니다.
오!
박군이 부릅니다. 한잔해 Let's go dance time!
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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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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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차! 차! 차!
자, 다 같이 불러, 다 같이. 준비! 하나, 둘, 셋, 넷!
1, 2, 3, go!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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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Yeah, yeah! 1, 2, 3, go!
한잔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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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잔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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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태군 노래자랑 출세했네.
이 출세했네요.
어쩐지 여기 옆 블록에는 한 분도 안 보이시더라고요. 여기 다 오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디든 찾아가는 태군!
야외 노래방 태군!